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어제 종합주가지수가 2000포인트 milestone을 터치한 이후에 시장이 조금 피로감을 느꼈던 것이 사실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그 피로감에 좀 제법 큰 부담이 지금 시장에 깔리게 됐죠. 자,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재개가 되면서 시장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시장엔 정말 많은 노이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 이슈로 인한 부담이 이제 수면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니까 미국과 중국과의 갈등이 지금 또다시 수면 위로 부상하면서, 자, 어제 밤부터 해서 미국 증시, 유럽 증시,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에 오늘 아침 우리나라 증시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자, 미중 무역전쟁으로 지난 2년여 동안 증시에 부담을 주었다가, 자, 작년 연말부터 해서 올해 초에 미중 무역전쟁 1단계 합의로 해서 잠시 소강 국면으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반적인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2단계 합의에 대한 여러가지 불확실성, 요 이야기가 수면 아래로 쑥 내려갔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코로나 이슈가 이제 수면 아래로 이제 내려가려고 하니까, 자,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점점 그 갈등의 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먼저 선방을 날리고 중국 쪽에서는 몇 대 이렇게 맞는 듯 하다가 견디지 못하고 한 번씩 펑펑 터뜨리는 그런 국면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 이게 좀 심각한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니냐. 뭐 일각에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제 회복이 지연될 수 있다라는 부담감이 시장에 확 떠오르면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1% 이상, 거의 뭐 1% 후반 가까이 장중 하락시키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이번 달부터 해가지고 조짐은 계속 있어 왔어요. 왜냐하면 좀 생뚱맞았던 이야기들이 미국에서 나왔는데 이게 점점 미국 정치권에서 힘을 얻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 코로나19에 대한 확산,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의 책임론과 피해 보상을 요구해야 된다라는 미국 정치권에서의 요구가 이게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어요.
여기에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 화웨이에 대한 반도체 공급선을 차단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 기업들이 미국에 상장된 그런 케이스들 많이 있잖아요. 최근에는 미국의 신규 상장 중 상당수가 중국 기업이었다라고 평가될 정도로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 상당합니다. 그런데 자, 중국판 스타벅스인 루이싱이 최근에 이제 상장 폐지됐고, 그리고 자, 이번 주에 미국 상원에서 중국 기업을 타겟으로 한 상장 규정 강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거는 민주당, 공화당이 모두 찬성하면서 만장일치로 통과되었다고 하죠. 자, 중국에 대한 공격이 지금 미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복잡한 것도 있죠. 미국은 주요 동맹국의 반중국 경제 블록에 동참하라라는 요구를 점점 이 나라 저 나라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새로운 헤게모니 상황이 또다시 코로나가 수면 아래로 들어가니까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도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았죠. 자, 일단 뭐 처음에는 우리는 1차 미중 무역 합의에 대해서 성실히 이행하고 있다라는 정도로 항변하는 정도였는데 점점 그 맞불이 세져가고 있습니다. 자, 홍콩의 국가보안법을 중국이 직접 관여하겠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남중국해 쪽의 군사적인 행동 부분도 서서히 언급이 되고 있고, 코로나19 중국 책임론에 대해서는 중국은 전혀 상관없다. 이거는 이건 말도 안 된다. 미국의 정치적인 잘못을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강한 논조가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미중 간의 갈등이 재점화되면서 증시에 부담을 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종합주가지수 2000포인트 도달한 순간, 시장의 피로감이 높아졌던 것은 사실입니다. 신용융자도 급격하게 늘어있고 단기간에 상승한 정도가 엄청났기 때문이죠. 종합주가지수가 35% 이상 상승, 코스닥 지수도 65% 이상 상승했다 보니 시장의 피로감이 쌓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자, 좀 조정이 나와도 괜찮겠네 라고 싶을 정도로 피로감이 높았던 상황에서 미중 간의 갈등이 증시의 하나의 조정 트리거로 그렇게 작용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뭐 일각에서는 또 대폭락장 올 것이다, 뭐 이렇게 극단적인 비관론을 제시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과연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극저평가된 상황인데 과연 이번에 어떤 반응이 나올 것인가? 조정이 만약에 나온다면 어떤 반응이 나올 것인가? 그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면 주식시장의 악재는 매 분기마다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자, 3개월에 한 번씩 악재들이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주식시장에 발을 담근 지 22년이 되니까 3개월에 한 번씩 악재가 터졌다 그러면은 제가 경험한 악재들만 88개에 이릅니다. <laughs> 엄청난 양이죠. 자, 그런데 그 88개 중에서 뇌리에 깊이 남은 악재는 한 10손가락에 좀 꼽을 정도입니다. 예. 다른 악재들은 한번 이렇게 하늘 보고 맞아, 그때 그런 악재가 있었지 라고 생각하면 떠오른 정도고, 한 절반 정도는 아, 그게 그때 악재긴 했는데, 아니 뭐 그때 심각하긴 했는데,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자, 단적인 예로, 자, 여러분들 올해 1월에 솔레이마니 증시 악재 기억나시나요? 예, 아마 가물가물하신 분들 이제 많을 겁니다. 그때 당시 저것 때문에 원유 가격이 폭등해서, 상상이 전혀 안 가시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때 당시엔 그랬어요. 유가가 폭등해서 세계가 난리 날 것이다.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예, 지금 아마 기억나는 분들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지금 언제나 그렇듯이 시장에는 소음과 악재들이 계속 넘쳐납니다. 그런데 그 소음과 악재를 일일이 다 대응한다? 그러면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자했다가 조금 있으면 악재가 터져요. 악재가 터지면 융통성을 발휘해서 다 팔아야죠. 투자할 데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관점이 아니고 다른 관점에서 시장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시장이 극단적인 저평가 영역에 들어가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자, 우리가 지금 시장을 조금은 부정적인 관점도 뭐 일단은 가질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무조건 그것 때문에 공포심을 갖기보다는 다른 시야에서 시장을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제가 예전에 한번 언급드렸던 이야기입니다. 자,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되면 그 조정만 빨리 오기를 기다리는 돈들이 지금 넘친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개인투자자 자금입니다. 자, 개인투자자 자금이 5월 들어서 좀 유입 속도가 좀 정체가 됐어요. 그 이유는 시장이 워낙 많이 올랐다 보니까 지난 3월 달에 지금이 기회야 하면서 자금들이 들어올 때는 공격적으로 들어왔지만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좀 주저주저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조정이 다시 한번 시장에 찾아온다? 그러면 생각보다 강한 자금 흐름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또다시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보게 되면 증시가 조금만 하락해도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매우 공격적으로 유입되는 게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이후 조정장이 조정장 깊이는 어느 정도일지 모릅니다. 조정장이 싹 왔을 때 개인의 매수세와 고객예탁금 증감이 엄청나다. 개인의 매수세, 매수자금 엄청나다 한다면 제가 언급드린 첫 번째 가정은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국민연금과 같은 거대 자금 같은 경우에는 증시가 하락하게 되면 자산 배분 rebalanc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산 배분 rebalancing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식시장이 하락했으니 안전자산에서 빼서 주식을 사겠죠. 저가 대기 매수로 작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증시 안정 펀드 같은 경우 자, 4월에 설정하고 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증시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자, 그래서 자금 집행도 안 하고 지금 예금에 <laughs> 쟁여두고 있다고 하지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만약에 증시가 또다시 이상 급락 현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들 자금에 의한 공격적인 저가 매수세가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시장이 생각보다 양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급격한 폭락장이 올 것으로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양호한 조정 속에서 그 조정이 끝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오히려 이번 조정이 잠재적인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국 일주를 할 때 스트레이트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갈 수도 있겠지만 중간에 체력이 떨어졌을 때는 잠깐 푹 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 제가 20대 때 뭣도 모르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1번 국도 따라서 가야지 하고 부산까지 걸어가다가 쉬지도 않고 왔어요. 그랬더니 중간에 거기가 어디였더라? 전이라는 동네였던 것 같습니다. 세종시 근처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무릎이 병나가지고 <laughs> 아이고, 포기가 아니고 그때는 이제 기차 타고 대전으로 내려가서 저희 고모님 댁에서 한 달 가까이 쉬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일이 있는데 우리가 먼 길 가기 위해서는 한 번 정도, 지금 정도 시장이 숨 골아주고 피로물질 빼주고 그런 다음에 앞으로 나간다면 더 큰 산을 갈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시장입니다. 엄청난 시장이에요. 자, 이번 고비 있을 수 있겠지만 더 큰 관점에서 한번 시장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립니다. 자, 이번 주에 저의 책 부족한 연봉 주식으로 채워라의 개정판 나는 주식으로 집 샀다가 출판이 됐습니다. 개정판이 출판이 됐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 책에는 7명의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일반 직장인부터 해서 그리고 회사 부장, 차장, 그리고 임원급에 이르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자영업자, 황씨 아저씨라고 해서 식당을 경영하시는 가상의 캐릭터도 존재하는데요. 자, 많은 분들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재테크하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저의 이 책 나는 주식으로 집 샀다와 함께 많은 지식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립니다. 자, 어려운 시장 잠깐 찾아왔습니다만, 자, 시장 노이즈 이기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 우리 힘차게 5월 마지막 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